안녕하세요, 모범시민입니다. 오늘은 IRC 카페 회원들을 위해 RC카 멀리 날리기 대회라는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1등을 하신 분께는 제가 이전 리뷰에 다루었던 12402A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국내 최초 제1회 RC카 멀리 날리기 대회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대회인 만큼 제 매니저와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범시민TV 구독자 여러분, 모범시민 매니저 모범시다바리입니다. 모범시민님, 이번 대회 규칙을 좀 말씀해주세요.
네, 우선 1:10 이상 사이즈의 몬스터 트럭만 출전 가능합니다. 단 트럭의 경우 전체 직경 155mm 이상의 몬스터 타이어를 장착한 경우에는 출전 가능하고요. 1:6 사이즈 이상의 대형 RC 차량들은 장르와 관계없이 출전 가능합니다. 연습 시간은 2시간 정도 주어지고요. 실제 경기에선 한 차량당 2번의 기회를 갖습니다.
타이어 사이즈에 제한을 두는 이유는 뭐죠?
요즘은 몬스터와 트럭의 경계가 모호하기 때문에 타이어라도 제한을 두는 거죠. 타이어 크기 제한이 없다면 이 대회는 핀 타이어를 장착한 트럭이가 너무나 유리합니다.
그럼 저렇게 큰 타이어를 장착하고 멀리 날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한 얘기지만 빠른 속도로 점프대에 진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문제는 차체에 비해 타이어가 큰 몬스터 장르의 특성상 급가속으로 달리게 되면 앞바퀴가 들리기 때문에 정상적인 점프를 할 수 없습니다. 서서히 속력을 높여 안정적으로 점프대까지 진입하는 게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참가하는 RC카들이 꽤 많아 보이는데 예선은 치르지 않나요?
네, 예선전은 필요 없습니다. 연습 시간이 곧 예선이라고 할 수 있죠. 연습 시간을 많이 줄수록 많이 탈락할 거예요. 말씀드린 순간 또 하나의 차량이 견적으로 탈락했네요.
그럼 본선까지 올라간 차량들은 내구성이 검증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아예 관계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가장 중요한 건 컨트롤이죠. 점프를 잘하고 싶다면 제가 예전에 업로드한 영상 점프의 정석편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볼 때 엑스맥스 같이 크고 무거운 차량들은 불리할 것 같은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1대8 차량들보다는 조금 불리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높이 뛰기가 아닌 멀리 뛰기이기 때문에 풀 가속 상태로 점프대까지 진입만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우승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치열한 예선의 현장을 잠깐 감상하고 본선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럼 1번 참가자부터 시작합니다. 사실 이 차량이 본선까지 올라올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어요. 1번 참가자는 RC카를 날린다기보다 내던지는 타입이라 견적왕이라는 타이틀도 가지고 있죠. 이 친구가 이번 대회 스텝과 진행위원, 심사위원까지 맡아야 하기 때문에 1번으로 뛰게 됐네요. 역시 노트리우스. 이 정도 비거리면 순위권은 확실합니다. 두 번째 참가 차량은 1대5 사이즈 데저트 버기 2.0이고요. 오늘 참가한 차량 중에 가장 무거운 차량이고 가장 비싼 차량이기도 하죠. 첫 번째 시도는 가속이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자, 2차 시도 출발합니다. 예선에선 정말 잘 뛰던 참가자인데 좀 아쉽네요. 데저트 버기는 충분한 가속이 붙지 않은 상태로 공중에 뜨게 되면 저렇게 앞으로 고꾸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차량은 테크노의 트러기 ET48입니다. ET 트러기는 어떤 대회를 해도 늘 우승 후보로 꼽히는 괴물 같은 차량이죠. 첫 번째 시도는 점프대 진입에 실수가 좀 있었네요. 바로 두 번째 시도 갑니다. 생각보다 멀리 날지는 못했지만 화려한 퍼포먼스가 있었네요. 저런 건 다시 한번 봐야겠죠. 자, 네 번째 차량은 아르마의 크라톤입니다. 차량도 너무 훌륭하지만 참가자가 우승 후보라고 할 수 있어요. 잠깐 예선전에 보여줬던 화려한 스턴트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선 출발합니다. 아, 안타깝네요. 예선 때보다 가속도 좀 부족했고 결정적으로 공중 컨트롤에 실수가 좀 있었네요. 두 번째 기회가 있으니 기대해봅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저건 실수라기보다 예선 때 쌓인 데미지가 누적돼 조향 파트 쪽에 견적이 생긴 걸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참가자도 역시 테크노의 트럭입니다. 별다른 실수만 없다면 최고 기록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되네요. 멋지긴 한데 멀리 날리기 대회에서 저렇게 덤블링을 해버리면 멀리 못 날아갑니다. 자, 두 번째 시도 갑니다. 아, 이번에도 차량이 뒤집혔네요. 안타깝습니다. 현재까지는 1번 참가자의 기록이 최고 기록입니다. 다음 참가자도 만나볼게요. 여섯 번째 차량은 트렉사스의 TRX4라는 트라이얼 장르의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스피드와 점프에 특화된 장르는 아니지만 실차와 같은 스케일과 엄청난 등판 능력을 갖춘 RC 차량이죠. 이 차량도 제가 작년에 리뷰했습니다. 자, 일곱 번째 차량은 1대5 사이즈를 대표하는 몬스터 트럭 엑스맥스입니다. 하필이면 오늘 on-road 타이어를 장착하고 와서 걱정이 좀 되긴 했는데 일단 예선에서 살아남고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역시 on-road 타이어라 오프로드에선 가속이 쉽지 않네요. 2차 시도 출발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점프하기 전에 앞바퀴를 들면 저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참가 차량도 엑스맥스네요. 자, 출발합니다. 아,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네요. 저는 이번 대회를 통해 한 가지 다짐을 했습니다. 다음 대회 땐 대형 RC카들이 불리하지 않게 규칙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사실 저 점프대도 1대5 차량들이 뛰기에는 많이 작아요. 다음 대회 때는 폭을 2배로 확장하겠습니다. 자, 이번 대회 우승은 1번 선수에게 돌아갔네요. 다음번엔 더 좋은 이벤트로 더 많은 분들을 모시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